열매를 바라시며. 아멘. 40일 특새가 시작되었을 때 모든 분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본당을 가득 채웠거든요. 서로가 놀란 거예요. 쳐봤더니 413명이 나왔어요. 우리 교회 신기록이죠. 새벽에 그렇게 많이 나오기 처음이니까. 근데 예배팀에서 기도했답니다. 특새팀에서 400명 넘게 나오게 해달라. 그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신 것 같아요. 그 400명이 나와서 서로 서로를 보고 도전받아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번 나와주는 것 다른 사람에게도 힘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꼭 나와주십시오. 엄청난 잔치가 벌어졌는데 남의 일처럼 여기지 마시고 일단 한 번만 나와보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구경 삼아 나오셨다가 주님께서 나올 힘을 주시면 또 나오고 정 안 되면 한 번 나오시고 마셔도 괜찮아요. 근데 한 번도 안 나온다는 거는 좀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여러분 꼭 나오셔서 한 번씩 은혜를 경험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많은 섬김들이 있어서 감사했어요. 특별히 막 찬양단은 준비하려면 최소한 집에서 1시간 반 정도는 먼저 일어나야 될 겁니다. 치장하고 또 연습하러 나와야 되기 때문에 목소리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매일마다 새로운 찬양단들이 수고하고 섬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 밥하려고 애써서 그래서 첫날은 화요일날 120명이 먹었고 둘째 날 목요일날은 190명이 먹었습니다. 예, 더 많이 먹을 거 생각하는데 하여튼 이렇게 누군가가 수고하기 때문에 수백 명이 기쁨을 얻는 거죠. 저는요, 이 공짜밥을 꼭 먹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주부에게 아침을 안 할 수 있는 특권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공짜니까 돈 버는 거잖아요. 이런 이 얼마나 이 좋은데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새벽에 나오셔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은혜 받으시고 또 공짜밥 드시면서 또 신나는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카풀팀이 너무 수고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식구들, 같이 나오고 싶은 식구들을 참 다른 사람을 차에 태우고 오는 게 쉽지 않은데 그렇게 해주는 분들이 있어서 은혜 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또 강사 간식을 위해서 1시간 전, 2시간 전부터 나오셔서 준비하시고 또 차량 봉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분들의 수고가 있어서 특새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치지 마시고 섬겨주시기를 부탁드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개인적으로 참 많이 은혜 받고 있습니다. 오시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제가 많은 기도 제목이 생기고 또 개인적으로 설교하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점프를 계속 강조하잖아요. 점프 351. 이번 특새가 끝나면 우리 교회가 점프할 것 같아요.
그런 기대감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한 주 동안 부어주신 은혜가 심상치 않아요. 40일이 지나고 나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엄청난 잔치 꼭 기억해 나오세요. 근데 또 하나 기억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또 한쪽에서는 방해 공작이 있다는 거 아시죠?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사단이 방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고 때로는 부부끼리 아무것도 아닌 걸로 싸울 수 있어요. 자식의 한마디 말에 상처받을 수 있고요. 교인들 간에 아무것도 아닌 걸로 갈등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이게 영적 전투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사람을 보지 마시고 그 사람 뒤 역사하는 마귀를 보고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마귀를 대적하는 기도를 하세요. 그리고 혼자 하지 말고 합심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런 부분 때문에 마음이 아픈데 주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사단이 장난치지 못하도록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셔서 영적인 은혜가 많은 곳에 역사하는 마귀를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아셔야 돼요. 순간순간마다 영적 전투다, 영적 전투다 늘 기억하시면서 말을 조심하시고 다른 사람 말을 들을 때 그 사람 미워하지 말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달라고 기도하고 사단이 틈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오늘 제목이요, 상속자들이에요. 이런 이제 사실 제목은 거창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원이란 뭘까요? 여러분, 구원이 뭐죠? 구원. 구원이란 것은 뭔가 잘못되고 뭔가 이렇게 타락하고 잃어버렸던 것을 자꾸 회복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구원받는다면 어디로 회복되는 걸까요? 어떤 상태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으로 돌아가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 순간부터 달라진 게 뭔가를 봐야 되겠죠. 뭐가 달라졌습니까? 죄짓기 전과 죄진 후에 달라진 게 뭐죠? 하나를 얘기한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에게 그 마귀가 속일 때 어떻게 속였냐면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그렇게 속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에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왕으로 섬기지 않고 자기가 왕이 된 거예요. 그게 죄인의 모습이에요. 다시 구원받는다면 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믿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구원의 모습입니다. 동의하시죠? 그럴 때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다시 상속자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상속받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권이 상속이에요. 근데 그 구원은 뭘로 받았다?
믿음으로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럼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냐? 그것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자, 보겠습니다. 4장 13절을 가볼까요? 4장 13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믿음의 의, 이신칭의라고 많이 들어봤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상속자가 됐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얘기할 때 율법이 아니라고 그래요. 율법은 뭐예요? 내가 열심히 말씀을 지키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걸 말하는 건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믿음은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에요. 거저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은혜란 표현을 씁니다. 자, 14절을 볼까요? 14절 15절 시작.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15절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면서 은혜 얘기를 해요. 자, 16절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잠깐 멈추세요. 은혜와 믿음을 연결하죠. 이게 율법은 내 행위로 내 노력으로 하나님께 100점 받는 그게 의를 의롭다함 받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거예요. 그걸 믿음으로 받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이는 시작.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 사람뿐만 아니라 이방인, 그들에게 볼 때 이방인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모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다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볼까요? 17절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았는데 그가 누굴 믿었다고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다시 천천히 보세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어떻게 한다? 살리시며 부활의 하나님이에요. 그 다음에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라. 창조주죠. 창조는 뭐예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낸 창조잖아요. 죽은 자를 살리는 것 부활이고, 유에 없는 것에서 있는 것 창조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뭐예요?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고, 창조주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 믿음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18절 볼까요? 18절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랄 수 없는 중에 가능성이 없을 때, 전혀 기대할 수 없고 가능성이 없는 상황에서도 기다리고 믿음으로 바라봤다는 거예요. 자, 그럼 가능성이 없는 상태란 게 뭘까? 19절을 보겠어요. 19절 시작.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 사실은 처음 자손의 약속을 받은 게 몇 살일까요? 75세. 그때만 해도 아직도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75세? 지금하고 좀 달라요, 여러분. 그 당시에는 75세 충분히 낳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100세가 될 때까지 애가 없는 거야. 100세가 되고 나니까 애기 낳을 능력을 다 상실했어요. 쉽게 해서 아브라함에게 아기를 가질 수 있는 힘이 없어. 그 다음에 그 부인 사라도 이미 경수가 끊어졌기 때문에 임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뭐예요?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하나님이 자식을 준다 그랬으니까 주실 줄 믿는다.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20절 볼까요? 20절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게 자꾸 시간이 지나 25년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믿습니다. 그랬다 이게 뭐예요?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어떻게 해요? 점점 견고해졌다. 왜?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니까. 그래서 21절에 21절 시작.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거예요. 내 상태를 믿은 게 아니에요. 내 조건을 믿은 게 아니에요. 내 상태는 얘기를 알 수 없어. 불가능해. 끝이야. 근데 하나님이 약속했고 그 하나님은 부활의 하나님이고 창조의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반드시 이루신다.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이에요. 구원받는 믿음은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됐다. 끝. 그게 아니에요. 한번 구원받는 믿음이 있었으면 그 믿음으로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상속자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구원받을 때의 그 믿음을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분히 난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못 박혀 죽으시고 죽으신 걸 믿습니다. 그리고 난 천국 백성 됐으니까 끝. 이런단 말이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자, 볼까요? 22절 볼까요? 22절 시작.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의로 여겨진 건 뭐예요? 하나님 옳다, 100점, 합격, 그런 뜻이죠. 아브라함이 뭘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믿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줄로 믿었어요. 그걸 하나님이 의롭다, 너는 옳다, 옳을 이자잖아요. 넌 100점 합격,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볼까요? 자, 24절, 23절, 24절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24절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여러분, 누구를 믿어서 구원받습니까? 누구를 믿어서? 우리가 보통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죠. 네, 그 말 맞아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진짜 믿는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처음 죄를 지어서 달라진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였어요. 다시 구원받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자, 다시 천천히 보세요. 24절. 누구를 믿는 거가? 24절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누구예요? 살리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믿는 자니라. 자, 그러면 이것이 아브라함 믿음과 어떻다고요? 자, 다시 17절로 가보세요. 4장 17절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과 우리 믿음은 같아야 달라요? 같지요. 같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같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같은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됐다면 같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되겠죠? 동의하시죠? 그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믿음 생활을 우리가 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25절 볼까요? 25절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여기 보면 우리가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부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많은 경우에 우리 신앙이 약간 문제되는 게 뭐냐면 예수님 나를 위하여 죽으셨어, 믿습니다. 그걸로 끝날 때가 많아요. 아니에요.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그 죽으신 예수를 누가? 하나님이 살리셨다. 하나님이 부활시키셨다. 이 사실을 믿어야 진짜 믿음이 되는 거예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거는 제사제도를 이해하셔야 돼요. 구약에 지성소라는 게 있었던 거 아시죠? 성소보다 더 안쪽에 지성소가 있어요. 지성소는 지극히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아무나 못 들어가요. 제사장도 못 들어가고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가. 왜 들어가냐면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다 속죄함, 다 용서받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대제사장은 옷에다 방울을 달고 들어가요. 왜 방울을 달았을까요?
가끔 죽는 일이 생겨요. 들어가서 죽었는데 안 나오니까 궁금해서 휘장을 열면 그 사람도 즉사하는 거예요. 왜? 거룩한 곳이 아무도 못 들어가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딸랑딸랑 소리가 나면 뭐야? 아직 살아있구나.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소리가 안 나면 죽었구나. 들여다보면 안 되고 밧줄을 당긴다든지 갈고리로 찍어서 건져내야 돼. 그리고 어떻게요? 다시 다른 대제사장이 제물을 들고 들어가야 돼. 왜 죽냐면 하나님 볼 때에 제사를 드린 대제사장이 문제가 있으면 죽여요. 그리고 대제사장은 괜찮은데 제물에 흠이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죽이는 거야. 그러니까 둘 다 괜찮아야 돼. 대제사장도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되고 제물도 하나님 마음에 흡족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자신이 제물이라고 그랬죠. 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뭐다? 어린 양을 보라. 자기가 제물로 온 거예요. 죄에 대한 제물로 왔어요. 동시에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자기 몸을 가지고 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건 뭐예요? 지성소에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만약 예수님이 죽음으로 끝났다면 뭐예요? 그거는 제사가 무효가 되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 죄 때문에 죽었지만 피를 흘렸지만 살아나지 못하면 그 제사를 하나님이 안 받으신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부활해야만 그 제사가 효력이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부활이 없다면 십자가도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시 보세요. 25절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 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 부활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없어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게 누가 하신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거예요. 그걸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럴 때 뭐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한 것을 믿는데 그 부활시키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의롭다함 받고 구원받고 자녀가 되어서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로 끝나면 안 되죠. 구원받았으니까 끝? 아닙니다. 구원받았으면 이제 뭐예요? 구원받은 사람답게 상속자답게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 믿음으로 똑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 자 볼까요? 이제 아브라함이 그 믿음으로 산 것이 뭐냐면 히브리서 11장으로 잠깐 가보세요. 히브리서 11장 18절부터 19절. 이제 성경 우리 화면 나오니까요. 성경 찾기 어려운 분들은 화면을 보세요. 자, 히브리서 11장 18절 19절. 이거는 하나님이 100세 때 아기를 준 다음에 갑자기 제물로 바치래. 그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쳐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어. 무슨 믿음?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자, 18절 볼까요? 18절 시작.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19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마지막 순간까지 주저하지 않았어요. 죽이려고 그랬어. 왜? 하나님이 바치라고 했으니까 죽이는 거야. 왜? 죽여도 하나님이 살릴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마지막 순간에 아브라함으로 불러놓고 양을 준비했죠. 양을 준비 안 했어도 아브라함은 애를 죽였을 거예요. 왜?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우리 적용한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말씀하셨을 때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무서워서 그렇죠. 죽을까봐, 망할까봐, 손해볼까봐 무서워서 순종 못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진짜 부활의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가 해서 순종해서 손해보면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거예요. 믿습니까? 죽으면 살리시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세상 사람과 차원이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 겁이 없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왜? 죽는 것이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우리 로마서 8장 가보세요. 같은 로마서니까 로마서 8장 11절로 한번 볼까요? 우리가 얼마나 배짱 있는 사람인가 하면 로마서 8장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누구의? 성령이죠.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할렐루야. 예수님을 부활시킨 것은 뭐예요? 성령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 하신 일인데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죠. 믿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안에 성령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사는 거예요. 겁날 게 없는 거예요. 우리에겐 절망이란 없어요. 끝이란 없어요. 왜? 남들이 볼 땐 끝난 것처럼 뭐예요? 아브라함이 볼 때 아브라함의 아이가 100세 되었을 때 의학적으로 끝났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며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들어내신 분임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사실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죄송하지만 11조 못하는 이유가 뭐죠? 당장에 계산이 안 나오는데, 계산이. 그죠? 지금도 어려운데 어떻게 10분의 1을 떼요? 그렇게 계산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믿음 뭐예요?
죽으면 죽으리 하는 거예요. 살려주는 거예요. 주일날 쉬는 거 매출의 거의 3분의 1, 4분의 1인데 어떻게 쉬어요? 계산상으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못 쉬는 거죠. 그러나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 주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살리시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간증하는 게 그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안 해본 사람은 경험할 수 없어요. 죽으면 죽으리라, 망하면 망하리라. 근데 망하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살아나요. 할렐루야. 이게 부활의 믿음이에요. 여러분이 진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그 믿음과 사는 믿음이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만약 그렇게 못 산다면 한번 점검해 보셔야 돼. 내가 진짜 예수 믿나? 진짜 내가 제대로 믿고 있나? 무엇을 믿나? 정말 그 하나님을 믿는가 점검하셔야 돼. 아이들이 중3 됐을 때, 고3 됐을 때 교회 못 보내는 이유가 뭐죠? 저 나쁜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 떨어지면 어떡하나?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떨어지면 끝인가요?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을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인 거예요. 내가 계산해서 내가 생각해도 되는 것만 하고 안 되는 거 안 하는 거, 이게 믿음이 아닌 거예요. 정말 부활시킨, 예수님 부활시킨 믿음, 그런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 뭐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죽이는 것처럼. 그럴 때 우리 안에 신기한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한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진짜 부활을 믿는다면, 그 부활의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떠한 상황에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어요. 어느 날 오후 5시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 한 분이 TV를 보고 있는데 LA 시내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났어요. 그 사람들이 막 불에 타서 막 고통하고 막 죽고 그러는데 이제 소방대원들이 그들을 한 명씩 건져내는 그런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급하니까 건져내서 길바닥에 뉘어놓고 막 인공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좀 있다 보니까 두 명의 소방수가 임신 8개월 된 임산부를 구출해서 바닥에 뉘어놓고 인공호흡을 하는 거예요. 이분이 TV를 보면서 갑자기 기도할 마음이 생겼대요. 하나님, 저 임산부를 살려주십시오. 아기를 살려주십시오. 간절히 TV를 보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10분쯤 지난 다음에 두 사람 다, 그러니까 아기까지, 속에 있는 아기까지 죽었다는 보도가 나와서 너무 충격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나 왠지 자기는 계속해서 믿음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했다는 거예요. 신기한 것은 그 다음날 밤 뉴스 시간에 한 의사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그 화재 현장에서 있었던 이야기, 그리고 화재 현장에서 구출된 한 임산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 그 임산부가 병원에 왔을 때는 거의 죽은 것 같았다는 거예요. 근데 응급실 의사들이 자세히 보니까 약간의 생명이 붙어 있는 걸 느꼈고, 태를 보니까 태에서 약간 요동함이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 임산부를 잘 치료해서 회송시킨 다음에 이 제왕절개를 해서 애를 꺼냈더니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면서 보로 이제 보조 화면을 보여주는데 그 전날 임신부를 구출해서 인공호흡 장면이 나온 거예요. 이분이 딱 보니까 자기가 기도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때 의사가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의사들이 기적이라는 단어를 자주 쓰지는 않지만 이번 경우에 어머니와 아기 모두가 살게 된 것은 정말 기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할 때 이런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부활의 하나님을 믿습니까? 죽었다 살아나는 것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어떤 상황에서 포기는 없습니다. 절망은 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기도 오래 했는데 응답 없습니까? 25년 동안 아기가 없었지만 아브라함이 믿음이 약해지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기도했는데 살아나지 않고 여전히 식물 인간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물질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녀가 안 변하고 남편이 안 변하고 부인이 안 변하고 또 시댁이 안 변하고 친정이 안 변해서 답답할 수 있어요. 안 되겠다, 그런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가능합니다. 할렐루야. 핍박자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한순간에 주를 만나니까 뒤집어졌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목숨 걸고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렇다면 내 남편, 내 아내, 시댁, 친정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때문에 절망하지 마세요. 사람 때문에 실망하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얼마든지 고칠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세요. 사람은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치유할 수 있습니다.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건 물질 문제 이런 건 너무 간단한 거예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데 물질 문제, 건강 문제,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인간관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정말 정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다면, 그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그 믿음으로 사셔야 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입에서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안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기도합니다. 끝까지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특새 40일이 주어졌습니다. 이 좋은 기회에 우리 수백 명, 400명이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참여하십시오. 여러분의 어려운 문제, 스트레스 주는 거, 고통, 절망, 아픔, 낙심하고 좌절하고 아파하고 주저앉지 마시고 나오셔서 기도하시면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그 능력으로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왜 좌절하십니까? 다시 한번 용기 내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주보를 한번 보십시오.